심우도 제일 장.
육처와 앎. 육처는 개인이 거주하는 의식의 집이다. 그곳에 색의 세상이 생겨나고 내지 법의 세상이 생겨난다. 세상은 그의 모습으로 만들어진다. 거울에 비친 달을 두고 남이라고 한다. 괴로움이라 한다. 집을 가진 의식은 분별 없이 식별하는 큰 자비를 잃어버린다. 지혜의 날이 세상의 지평선에 저문다. 그러나 앎은 육처의 어둠 속에서도 태양처럼 빛난다. 언제 어디서나 연기된 것이기 때문이다. 육처는 식을 조건으로 발생한다. 이때 식은 명색에 대한 식이다. 따라서 이 말은 육처가 명색에 대한 식을 조건으로 생겨난다는 의미이다. 그리고 육처가 명색을 조건으로 생겨난다는 의미이다. 요컨대 육처는 명색으로부터 생겨나고 명색에서 생겨난다. 이런 이유로 육처를 집으로 삼는 자기의식은 오해와 착각 속에서, 세상의 변화 속에서 생로병사를 겪는다. 육처는 괴로움의 집이다.